대한민국 우파 진영의 대표적 논객인 조갑제, 정규재, 변희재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탄핵 사태에 대해 각기 뚜렷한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조갑제는 조선일보 기자 출신으로 월간조선 편집장을 역임하였으며 현재는 조갑제닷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수적이며 안보 중심의 가치관을 강력히 주장하는 인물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서는 민주적 절차와 헌법 준수 원칙을 강조하며 비판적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헌법을 위반하는 비상계엄 선포 행위는 정당화될 수 없으며 대통령이라도 법치주의를 어기면 탄핵을 피할 수 없다는 입장에서 탄핵 찬성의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정규재는 한국경제신문 논설위원 출신으로 현재 펜앤드마이크의 대표로 활동 중인 보수 성향의 논객입니다. 그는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하여 일정 부분 우려를 표명하긴 했으나 동시에 대통령의 국정 운영이 야당의 극단적 정치 공세로 인해 어려움에 처한 측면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규재는 윤 대통령이 잘못된 절차와 성급한 판단을 내린 것은 분명하지만 이 사안이 대통령의 직무를 중단시킬 정도의 중대성을 가졌는지에 대해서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며 탄핵 반대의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변희재는 미디어워치 대표로 특히 극단적 주장이나 음모론적 접근을 강력히 비판하는 보수 논객입니다. 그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 강력히 비판하며 이는 명백한 헌법 위반이자 민주주의의 근본 원칙을 훼손한 심각한 범죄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변희재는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법과 헌법 위에 군림할 수 없다고 강조하며 이러한 행위는 당연히 탄핵을 받아야 마땅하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결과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와 탄핵 사태에 대해 우파 진영 내에서도 입장 차이가 존재합니다. 조갑제와 변희재는 민주적 절차와 헌법 수호를 중시하며 윤 대통령 탄핵에 찬성하는 입장이고, 정규재는 비상계엄령의 절차적 문제는 인정하면서도 탄핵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이 같은 견해 차이는 우파 진영 내에서도 헌법과 민주주의에 대한 이해와 우선순위가 다르다는 점을 보여줍니다.